기아 스포티지, 3년 만에 부분 변경으로 새로운 모습. 기아의 대표 준중형 SUV, 스포티지가 3년 만에 부분 변경을 거쳐 더욱 매력적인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더 뉴 스포티지는 기아의 최신 디자인 철학을 반영하여 내외장 모두 신차 수준으로 변경되었습니다. 특히 1.6 가솔린 터보 모델에는 8단 자동 변속기가 탑재되었으며 하이브리드 모델은 주행 성능을 대폭 향상시킨 특화 주행 기술이 적용되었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스포티지는 기존 역동적인 도심형 SUV 이미지를 계승하면서도 감각적이고 하이테크한 디자인 요소를 추가하여 더욱 강인하고 미래지향적인 모습으로 변모했습니다. 전면부는 기아의 최신 family look인 스타맵 시그니처 lighting을 중심으로 웅장한 분위기를 자아내며 dynamic welcome light 기능을 통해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더했습니다. 또한 대형 블랙 라디에이터 그릴과 wide한 intake 그릴, 그리고 수직적인 디자인 요소들이 조화를 이루어 전면부의 강인한 인상을 구현했습니다. 측면부는 새로운 휠을 적용해 역동적인 느낌을 강화했으며 후면부는 LED rear combination lamp와 wide한 범퍼 형상으로 전면부와 통일감을 주어 웅장한 느낌을 극대화했습니다. 실내는 운전자의 편의성을 최우선으로 고려한 수평 형상의 레이아웃과 하이테크한 디테일이 조화를 이루며 넓은 공간감을 제공합니다. Panoramic curved display와 은은한 무드 조명, double D-cut steering wheel 등으로 미래지향적이면서도 세련된 실내 분위기를 완성했습니다. Powertrain 부분에서는 1.6 가솔린 터보 모델이 기존 7단 dual clutch 변속기에서 8단 자동 변속기로 변경되어 한층 부드러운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또한 스마트 회생제동 시스템과 영유아 운전 모드를 통해 더욱 편안하고 안전한 주행을 지원합니다. 차별화된 디자인 요소가 적용된 X라인 trim은 더욱 강인한 전, 후면 범퍼와 전용 라디에이터 그릴, 블랙 색상의 door side sill 몰딩 및 garnish, 전용 19인치 디자인 휠 등을 통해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실내는 블랙 스웨이드 headlining과 고급스러운 디테일로 프리미엄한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기아 관계자는 스포티지는 기아를 대표하는 준중형 SUV로 30여 년간 고객들의 사랑을 받아왔다며 이번 더 뉴 스포티지는 고객들의 의견을 적극 반영해 상품성을 개선하고 다양한 신규 편의 사양을 추가함으로써 더욱 완성도 높은 모델로 거듭났다고 밝혔습니다. 더 뉴 스포티지의 판매 가격은 2,836만 원부터 시작하며 기아는 1.6 가솔린 터보와 2.0 LPI 모델을 이달 중으로 고객에게 인도하고 하이브리드 모델은 환경 친화적 자동차 고시 등재가 완료되는 시점에 맞춰 순차적으로 출고할 계획입니다.